저 신호 하나에 정지선이 3개 있어요. 저기서 여기서 빨간불 됐다. 그럼 여기 서야 돼, 무조건. 이해되죠? 내가 요거 지났는데 빨간불 떴다. 그럼 여기 서야죠. 이해되죠? 요거 지나가는데 빨간불 떴다. 그럼 저기 서면 되죠. 저 신호에 이 정지 3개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에서 한 번씩 빨간불 여기까지 온다고 통과해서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떨어지는 신호 위반. 이해되죠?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노란불 깜빡깜빡거리는 게 저 표시가 뭐냐면 주의 표시, 주의. 주의를 보라는 거예요. 어딜 보라는 거냐면 횡단 사람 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좌측 여기 나온 입구, 오른쪽 입구 보고 가라. 그럼 액션을 취해야 되겠죠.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발은 클러치 브레이크 얹이고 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 바로 통과. 이해되죠? 액션을 좀 취해줘야 돼요. 좌우 보는 거를. 그 다음에 150도 우회전. 자, 주차장 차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오른쪽에 선을 좀 밟아서 가야 되겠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왜? 다른 차가 못 끼어들어요. 맞죠? 내가 들어가야 되니까. 꺼졌다. 다시 깜빡이 켜고. 빨간불 정지 무조건. 그 보행자 신호 확인. 빨간불이다. 그럼 통과. 빨간불에 빨간불 통과. 초록불은 무조건 서 있어요. 사람 있든 없든. 이해되죠? 그 다음에 돌 때 옆에 차 오는 거 봐야 되겠죠. 우측 미러 확인하고 옆에 보고 차가 없을 때 들어가야 되겠죠. 아시겠죠?
선생님, 저 왜 빨간 불 가요?
우와!
아니, 위에요, 위에.
빨간불 섰잖아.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이었잖아. 그래서 간 거야.
아,
초록불 또 있으면 가지 마라. 보행자 초록불에 가지 마라. 그 다음에 여기 돌아왔는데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는 게 저 멀리 있죠. 정지선 있죠, 요것도. 정지선 있는 거는 보행자 신호 지켜야 돼. 빨간불이죠. 가.
가요.
초록불이면 서 있어야 돼. 이해되죠? 초록불에 지나갔다. 사람 없어도 실격.
120km 구간입니다.
분명히 얘기해줬어요. 헷갈린다 하지 말고 나중에.